예, 세균 모무늬병 같은 경우에는 장이 품종에서 원래 나오긴 해요. 경상도 산청이 나오는데 장이 많이 하잖아요. 그쪽에 가끔 나오는데 그쪽에서 서량하고 같이 육묘를 하다 보니까 뭐 통동에도 따라 나왔다는 얘기인데 확실히는 모르잖아요, 지금. 그렇죠? 동력이나 나왔다 그러는. 근데 예, 그래서 근데 그쪽이 이제 경상도에서 묘 사올 때 가끔 따라오거든요. 더 신경 쓰셔야 돼요. 요건 아직도 검역 병해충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나오면은 일단은 기술센터에 신고는 하셔야 돼요. 일단 그 동, 나와 있는 동은 다 폐기 처분해야 되니까. 그래서 화상병 우리 나오면은 땅에 다 매몰 처리하잖아요. 그거 똑같아요. 그래서 이런 증상 나오면은 바로 얘기를 해주셔야 돼요. 아시잖아요, 증상은. 딸기 이런 병반 없어요. 다른 병들은 동글동글하거나 무늬가 있거나 그런데 얘는 오이 노균병하고 똑같아요. 이렇게 각이 딱딱 져 있어요. 딸기에 이런 병증이 하나도 없습니다. 그래서 딸기에 혹시 이런 각이 있는 병증이 나왔다 그러면은 바로 센터로 문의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건 보상을 해드리니까 문제는 없어요. 대신에 나온 동 말고 옆에 동들은 약재들 많아요. 이게 세균병이다 보니까 주로 마이신 계통들이거든요. 이런 약재 치면은 들으니까 큰 문제는 아니니까 일단 그 동만 폐기 처분하면 되니까 꼭 말씀해 주셔야 돼요. 서량은 많이 안 온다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장이가 많이 오는데 산청이나 이런 데서 장이랑 서량 같이 육묘하다 보니까 따라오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약은 잘 들어요. 이런 거 치면은 대신에. 진딧물도 뭐 1년 내내 달고 살아야죠. 근데 다행히 진딧물은 약 치면 잘 듣죠? 안 잡혀요? 진딧물이 뭐 이래저래 피해 많이 줘요. 뭐 딸기에는 다행히 바이러스는 그래도 없는데 뭐 오이나 얘네들은 바이러스가 문제잖아요. 고추나 이런 거. 근데 진딧물이 왜 하우스에서 많이 살까요? 왜 빨리 증식할까요? 응? 따뜻해서? 그러니까 진딧물이 노지에 살고 그다음 겨울 될 때쯤에는 얘네들이 암컷도 있고 수컷도 있고 그래서 교미를 또 낳고 그래요. 근데 알에서 다시 성충되려면 시간이 막 걸리잖아요. 얘네들이 하우스에만 딱 들어오면은 일단은 알을 안 낳아요. 새끼를 낳아요, 바로. 새끼를 낳는데 또 암컷만 낳아요. 그러니까 증식이 되게 빠른 거예요. 그러니까 교미를 안 하고 그냥 바로 새끼 낳아버리는 거죠. 암컷만 낳고, 그러니까 암컷이 또 암컷만 낳고. 그러니까는 노지나 그럴 때보다 훨씬 증식 속도가 빠른 거죠. 그래서 노지나 그런 데보다 훨씬 하우스 들어오면 이런 피해들을 많이 주는 거죠. 며칠만 신경 안 써도 확 번져버리잖아요. 오케이? 교미 없고 새끼 낳고, 그다음에 알 안 낳고 새끼 낳고, 대부분이 암컷이고. 이런 문제 때문에 하우스에서 진딧물이 문제가 되는 거죠. 대신에 그나마 다행인 거는 내성이 좀 응애나 충체보다 덜 생긴다는 거. 약 치면 잘 죽는다는 거.
아예 수컷이 없는 거예요?
네?
아예 수컷이
노지에서 겨울 나기 전에 가을에는 수컷이 생겨요. 그래서 알을 낳아가지고 월동을 해요, 노지에서는. 근데 봄 되고 따뜻해지면 또 수컷이 없어져요. 신기한 애들이에요.
근데 진딧물처럼 생겼는데 진딧물은 아니라고 보는데 약간 흡집을 하거든요. 근데 하얀색이에요.
네. 진딧물 종류가 워낙 많아서 수백 가지여서
요즘에 몇 년 사이에 그게 많이 발생을 했는데 잘 듣지도 않아요.
빨리 기어다녀요. 네? 잘 안 들어요?
잘 안 돼요.
응애 종류 아니에요? 오이응애나 그런 거. 응애도 대부분의 응애들이 되게 천천히 기어다니고 거미 종류인데 요즘 진딧물하고 똑같이 생긴 애들, 예를 들면 오이응애 그런 애들은 진딧물하고 하얀색 패턴이고 되게 빨리 기어다니는 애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종류일 수 있어요. 혹시 나중에 나오면은 한번 보여주세요, 뭔지.
탈피를 하면 탈피가 하얀색이죠. 날아다니고 탈피가.
그러니까 나중에 한번 나오면은 좀 알려주세요. 보셔야 돼요. 워낙 종류가 많기 때문에 제일 많이 하는 건 목화진딧물잖아요. 우리 하우스 안에 제일 많이 나오는 거. 주로 진딧물이 신초 쪽에 많이 있어요. 러너도 보면은 끝에 쪽, 러너 막 자는데 끝에 있고요. 방제하실 때 그래서 러너 이렇게 막 나와 있는 애들 끝에 쪽으로 약제를 좀 치셔야 돼요. 이렇게 진딧물이 신초 말고 육묘기 때는 애들이 진짜 잎이 어리다 보니까 뒷면, 앞면 다 있어요. 그래서 진딧물약 육묘기 때는 하실 때 앞뒷면 이렇게 다 맞게 해주셔야 돼. 그 다음에 복숭아 진딧물도 같이 나오고 있고요. 쌀이수염 진딧물도 있어요. 예, 응애부터 이제 보세요. 응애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내성도 잘 생기고요. 잘 안 죽어요. 보통 우리 딸기에 피해주는 애들이 잎응애라 해요. 잎을 가해하는 애들이잖아요. 다. 그래서 잎응애라 그래. 잎응애. 그래서 얘네들은 알부터 번데기 상태 없어요. 알 때만 피해 안 주고 얘네 때 다 피해줍니다. 얘네들이. 점박응애는 제일 잘 아시죠? 점박응애는 그래도 5정은 사염 정도 되면 그냥 육안으로도 보일 거예요. 점박응애는.
근데 늙어서 안 보여요.
<laughs> 좀 눈 좋으신, 눈 점까지 보이실 테고요. 그래, 다리도 보였어요?
옛날에는 다리도 보였죠.
<laughs> 대단하십니다. 이렇게 점까지 있습니다. 항상 알하고 그래서 약충, 성충이 다 같이 있어요. 점박응애들은. 점박응애는 잎 형태 잘 보셔야 돼. 형태가 뒤틀리거나 꼬부라지거나 제껴지거나 그런 거 없어요. 잎 형태는 그대로 있는데 일단 마그네슘 결핍처럼 점점점점 찍히게 해요. 찍히고 있어요. 흡집을 하니까. 그리고 잎 뒷면이 이렇게 색깔이 됐다 그러면 엄청 많겠죠. 이게 수백 마리가 바글바글한 거죠. 그리고 오래된 잎에 있어요. 점박응애는 신초에 새로운 잎에 없고 오래된 잎에 있어요. 그래서 점박응애 많이 나오면 이렇게 봄 되면은 아랫잎 확 다 제껴버리죠. 너무 심할 때는. 그래서 아랫잎 제끼는 거고요. 차응애 같은 경우에는 딸기에 별로 없었는데 최근에 좀 나오기 시작해요. 점박응애보다는 약간 적다 보니까 여기부터는 잘 안 보이는데 차응애 정도는 그래도 우리 스마트폰으로 이렇게 확대해서 보면 보입니다. 얘네들은. 색깔이 얘네들이 점만 없어요. 좀 비슷하게 생겼는데 점박응애랑 다르게 딸기 이파리가 뒤쪽으로 이렇게 제껴져요. 가장자리가.
아까 점박이응애는 평평한데 색깔만 변했잖아요. 근데 차응애는 이 뒤쪽에 이렇게 제껴집니다. 뒤로. 조금 달라요. 이제 차먼지응애 제일 잘 아시는 거. 차먼지응애는 제일 조그매요. 스마트폰으로 아무리 확대해도 안 보입니다. 이거는 해부현미경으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선충하고 되게 헷갈려요. 선충하고 헷갈리다 보니까 혹시라도 현미경으로 봤는데 차먼지응애가 안 보인다 그러면은 잘라가지고 증류수에 담가 놓으면 선충이 기어 나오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형태가 다 헷갈려서 애매하다 싶으면 센터로 가져가시면은 해부현미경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선충인지 차먼지응애인지 보셔야 돼. 차먼지응애는 잎이 이렇게 베베 꼬이는데 얘네들은 어느 쪽 이파리에 있어요? 새로운 이파리에 있죠. 그래서 육묘기 때 특히 많았어요. 작년에 특히 많았었어요. 육묘장에. 육묘장에 지체로 많은 이유가, 그러니까 시험장이나 이렇게 통계를 보면 작년에 6월 말부터 7월까지 거의 한 달 동안 계속 비 왔죠. 비 오는 기간이 많아졌을 때 차먼지응애가 상당히 많다 그래요. 그러니까 작년에 7월, 8월에 육묘장에서 특히 자묘 쪽에 상당히 차먼지응애 많았었거든요. 걔네들이 본포까지 따라온 경우가 올해 좀 있었고요. 본포에서 별도로 추가로 발생하는 경우 많지 않고 육묘장에서 따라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차먼지응애는 육묘장에서 관리 상당히 많이 신경 써주셔야 돼요. 방제 잘 하셔야 돼요. 약제는 어차피 그냥 응애약 쓰시면 돼요. 근데 신초에 있다는 거, 위치가 달라요. 아까 점박이응애는 오래된 잎, 차응애는 전체 다 나오고 차먼지응애는 신초, 이렇게 나오는 위치가 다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잎이 베베 꼬여요. 육묘장에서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올해 육묘장에서 이렇게 꽂아놓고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많이 나왔었어요. 이번 작기 때. 육묘장에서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잎 증상으로 이렇게 판단해 주시고요. 점박이응애, 차먼지응애 두 가지가 제일 많이 나오니까. 모든 약이 그렇지만은 특히 응애약, 충체약, 흰가루약 요거는 내성 잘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얘네들은 성분이 다른 거 세 가지 이상이에요. 상표 다른 거 아니에요. 꼭 성분이 다른 거라서 세 가지 이상 더 돌려 쓰시는 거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작은뿌리파리 제일 말썽이에요, 요즘에. 예전에는 토착해충이 아니어서 힘들지 않았는데 최근에는 토양재배 농가분들도 피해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요거는 그냥 아예 그냥 해마다 나온다 생각하시고 초반에 정식하고 나서부터 육묘기 때도, 특히 육묘기 때는 3, 4월에 피해를 많이 줘요. 그러니까 4월 넘어가면은 온도가 올라가면 안에 잘 안 들어오기 때문에 3월에 정식해놓고 4월 초중순까지는 온도가 좀 떨어지잖아요. 그래서 밖에 있다가 오후 되면은 안으로 들어오고 그때 지금 알을 많이 나니까 그때 신경 제일 많이 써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에서 유충, 번데기, 성충인데 이때 피해주는 거죠. 유충들이 구더기 때. 작은 푸파리하고 하루살이하고 구분을 상당히 잘 헷갈려 하시는데 노란색 트랩 붙여놓으면은 하루살이가 바글바글 붙어있는 경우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난리 났다 그러는데 가서 보면은 작은 푸파리 하나도 없는 경우도 있어요. 하루살이는 노란색 트랩 붙여놓으면 딱 납작해져 버려요. 아예 흔적도 잘 안 보이는데 작은 푸파리는 거의 이렇게 형체가 그대로 남아있어요. 대신에 파리보다 크기만 적은 거죠. 그거 구분 잘 하셔야 돼요.
만약에 하루살이처럼 그렇게 바글바글했다 그러면 다 죽어요. 그 하우스 있는 거. 얘네들이 뭐 촉촉한 달 잘 났는데 특히 재배할 때도 마찬가지고 육묘할 때도 마찬가지고 육묘할 때는 특히 화분에 멀칭을 안 하잖아요. 물이 과하게 들어가다 보면은 상토에 이끼 끼는 경우 많아요. 파란색 이끼 끼는데 이끼 중에서도 두 가지 이끼 많이 낄 텐데 솔이끼 있고 넓적한 거 우산이끼 끼는데 우산이끼 특히 좋아라 하거든요. 이 작은 뿌리파리가. 물관리 특히 과하게 물 줬을 때 이끼 많이 끼는데 우산이끼 같은 경우는 생기면은 물도 줄여야 되지만은 좀 걷어주셔야 돼요. 귀찮아도. 거기다 알을 잘 낳거든요. 거기다 알 낳은 다음에 구더기 돼서 피해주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 신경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트랩을 붙이실 때 늦게 붙이시면 의미가 없어요. 아까 피해주는 게 3월, 4월 초중순까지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정식하고 바로 트랩 붙이시는 게 좋아요. 트랩 붙이실 때도 이파리 많으면 자꾸 달라붙잖아요. 그래서 심어놓고 바로 트랩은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그때 피해를 제일 많이 주기 때문에. 그래서 많을수록 좋긴 한데 귀찮긴 하니까 그래도 뭐 한 3m 간격 요 정도로 해가지고 붙이시는 게 좋고, 옆에 가쪽으로도 더 붙이시는 게 좋아요. 가쪽에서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작은 뿌리파리 자체가 노란색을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노란색으로 붙이시는 게 좋습니다. 재배할 때는 두 가지 천적 많이 쓰실 거예요. 근데 재배할 때는 정식하고 나서 곤충병원성 선충 친환경 안 하시는 분도 가끔 쓰시더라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생겼을 때, 구더기가 생겼을 때 바로 잡아먹으니까 쓰는데 육묘기 때는 이건 안 쓰세요. 주로 잡아먹는 애들은. 요거는 써주시는 건 괜찮아요. 정식하고 나서 한 10일 정도 있다가 활착될 쯤에 곤충병원성 선충, 이거 관주로 밀어넣어주면 되거든요. 점적호스로 넣어주시면은 얘네들은 먹이가 없어도 배지에서 살아요. 살다가 작은 뿌리파리가 알라서 구더기로 바뀌면은 바로 파고 들어가서 얘네 터뜨려 죽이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육묘기 때는 요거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정식하고 나서 10일 정도 있다가 밀어넣어주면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구더기 안으로 파고 들어가서 이렇게 터뜨려 죽이는 거죠. 이게 구더기뿐만 아니라 나방류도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재배할 때 나방류 피해 많잖아요. 나방들은 땅 속에 들어가 있는 애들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넣어주면은 안에 터뜨려 주게 들어가가지고 나방류나 이런 구더기 종류들 잡을 때, 파리류 종류 잡을 때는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은 거죠. 예방 차원에서. 나방은 주로 이제 여름에 피해 많이 주는데 주로 우리한테 피해 주는 게 밤나방류예요. 다 들어본 애들이죠. 다른 애들은 피해 많이 안 줘요. 근데 밤나방류 종류만 전 세계적으로 10만 종이래요. 10만 종. 우리나라에 있는 것도 72종인 거죠. 우리나라 것만 들어와 있는 애들만. 근데 주로 다 아는 거잖아요. 담배나방, 거세미나방, 파밤나방, 독나방. 요애들이 주로 이제 피해 많이 줄 거예요. 여름에. 그래서 제일 많이 왕담배나방. 고추에도 많이 들어가고요. 고추 이렇게 파먹고 들어가고 토마토 파먹고 들어가고 그런 애들이죠. 거세미나방, 똑똑 이파리 부러뜨리죠. 육묘기 때 중간중간 새 잎들이, 새로운 난 잎들이 꺾여 있어요.
담배나방도 많이 있고요. 도둑나방도 피해 많이 줘요. 여름에 특히. 얘 세 가지하고 사진에 없는데 파박나방까지 네 가지가 아마 제일 피해 많이 줄 거예요. 조그만 애들. 얘네들이 이제 특히 나방 종류가 잘 안 죽는 이유가, 나방류들은 어릴 때는 그래 잘 죽어요. 태어나서 꼬물꼬물할 때. 근데 얘네 좀 커버리면은 얘네들이 1령, 2령, 3령 나이가 있는데 나이가 좀 먹어버리면은 약 맞아도 안 죽어요, 얘네들이. 그리고 거대미나방 같은 경우에는 밤 되면은 낮 되면은 낮에 되면 안에 들어가 있어 버리잖아요. 껌껌해져 올라와요. 그러니까 낮에 아무리 약 쳐봤자 안 죽어요. 그리고 아까 뭐 망담배나방 같은 경우는 특히 토마토나 고추 보면 구멍 뚫고 들어가서 안에서 살아요. 약초도 안 죽어요. 그래서 나방 종류가 한번 생기면은 정말 안 죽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나방류를 잡을 거다 그러면은 방충망 많이 쓰시긴 하는데 진딧물이나 총채까지 막으려면은 되게 촘촘해야 돼요. 그럼 바람이 안 통하니까 안 되고 육묘장에 피해 많거든요. 근데 나방 종류는 우리 농가들 보면은 논두렁에 콩도 많이 심고 엄청 많이 심어요. 근데 그런 데서 나방 많이 들어오니까 육묘장 하시면은 요 정도 나방 방지할 수 있는 방충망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은 약 5mm, 5mm짜리거든요. 요 정도는 바람도 잘 통하기 때문에 나방 정도는 안 들어올 수 있게끔, 약간 약치면 잘 안 죽기 때문에 방충망 요 정도로 해서 사이즈 해주시는 게 뭐 바람 잘 통하고 하니까 문제는 없습니다. 뭐 선충은 요거도 아까 역병처럼 육묘기 때 좀 신경 많이 쓰셔야 돼요. 아까 노지 육묘 그래도 거의 안 하시다 보니까 노지 육묘 하시는 분들은 육묘기 때 주기적으로 좀 하셔야 되고 정식하고 나서도 신경 많이 쓰셔야 되는데, 최근에는 이제 고솔 육묘 많이 하다 대부분 하다 보니까 선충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어요. 그렇지만은 또 우리 육묘하다 보면은 딸기는 선선한 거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그럼 틈만 있으면 밑으로 기어내 들어가요, 얘네들이. 그래서 가끔 육묘하다가 밑에 이렇게 내려보면은 바닥에 다 있는 애들이 꽤 있거든요. 바닥에 다 있거나 그런 애들은 무조건 떼주셔야 돼. 거기 선충 엄청나게 올라오거든요. 아깝다 생각지 마시고 그거 걷어 올려가지고 다시 꽂고 그런 분들이 있는데 안 좋아요. 절대 올리지 마시고 아깝더라도 떼서 버리셔야 돼요. 그래서 선충은 8월 달에 정도, 아까 역병은 7월에 한 번, 8월에 한 번 약제 예방약제 하라 그랬잖아요. 선충약은 8월 달에 한 번 해주세요. 자매에 한번 쫙 밀어넣어주세요. 관주로. 그때만 좀 신경 써주시면 돼요. 고설재배는 토양 소독 잘 하시고, 요즘 토양 재배하시는 분들 토양 소독 잘 하시잖아요. 그래서 거기는 선충이 없다는 가정하에요. 이렇게 육묘기 때 신경 좀 써주시면 됩니다. 주로 잎선충이 제일 많아요, 대체적으로. 아까 차먼지응애하고 되게 헷갈린다 그랬잖아요. 헷갈리면은 센터 가져오셔가지고 현미경으로 보셔야 됩니다. 뿌리속의 선충도 이렇게 돼 있어요. 얘네도 뿌리 잘라보면은 증류수에 담궈 놓으면 이렇게 꼬물꼬물 기어 나옵니다. 현미경으로 보면 잘 보이고요. 우리 농약 검색하실 때 자꾸 농약방 이렇게 가서 물어보는 거 있지만은 작물 협회가 제일 빨라요. 여기가 책자 보고 다는 것보다 여기 새로 등록되는 약재들은 여기 잘 올려놓거든요. 여기 들어가시거나 그냥 작물보호협회 치시면 바로바로 검색할 수가 있어요. 여기 하시거나 진흥청고 농약 등록 검색 서비스 때 여기 가셔도 되고, 두 군데가 제일 빠르고 확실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들어가셔가지고 내가 필요한 약재들, 뭐 딸기 치고 예를 들면 선충 이렇게 치면 약재 쫙 뜨거든요. 거기 보시면 되고, 혹시라도 이제 친환경 약재 쓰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예요. 특히 수확기 때 되면은 일반 작물 보호제 못 쓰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럴 때 이제 친환경 자재들을 많이 쓰시는데, 친환경 약재는 농산물 품질 관련이 있어요. 홈페이지 들어가면은 여기에 공시 유기농업 자재 업무 소개에서 공시 유기농업 자재라고 있거든요. 여기서 여기는 뭐 작물하고 병 이름 따로 하지 말고 그냥 병 이름만 쳐야 돼요. 그러니까 친환경 자재는 작물별로 등록되어 있는 게 아니라 병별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탄저병 그러면 미생물제부터 쫙 뜨고, 시들음병은 시들음병 약 쫙 뜨고, 그러니까 여기다가 병 이름만 치면 돼요. 딸기 있는 병들. 그러면은 친환경 자재들 여기 다 뜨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여기저기 가서 전화 안 하셔도, 특히 친환경 자재들은 여기에 제일 빨리 등록됐거든요. 신규로 등록되면은 여기 먼저 띄워놔요. 얼마 전에 들어가 봤더니 2024년에부터 등록된 약재들 여기 다 떠 있거든요. 그래서 딸기 수확기 때 쓰는 친환경 자재들은 여기 찾아가 들어가셔가지고 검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교육 끝났고요. 좀 빨리 했는데 이제 책자애들 다 자료들 다 있고 하니까 참고하시고, 혹시라도 또 제 연락처 다 아시잖아요. 또 궁금한 거나 그런 거 있으시면은 아직은 제가 전화 잘 받고 있습니다. 그쵸? 혹시나 이제 제가 낮에 전화 못 받는 경우 많아요. 이제 컨설팅하고 교육하다 보면은 낮에 교육을 전화 못 받는 경우 있으니까 이렇게 사진 찍어서 문자 보내시거나 아니면 언제 전화 시간 되면 전화 달라고 문자 넣어주시면은 제가 나중에라도 전화 드리거든요. 낮에 전화 못 받는다고 서운해하시면 안 돼요. 제가 또 이제 <laughs> 돈을 벌어야 되니까 주로 이제 계속 얘기하고 있는 경우는 못 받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은 또 통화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육묘하려면 한 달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육묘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초보 항상 초심으로 돌아가셔야 돼. 그렇게 하시면은 성공할 수 있으니까 또 올해도 육묘 잘 하셔가지고.
어미모 통이랑 어미모 화분이랑 자묘 화분을 소독을 어떻게 뭐
네? 네. 일단은 지금 상태죠.
네, 물로 지금 씻고는
물로 다 씻고 요 큰 통에다가 과산화수소나 아니 마트에서 파는 락스 있잖아요. 락스 그런 거를 10리터짜리 물 한 300리터 다 부으세요. 거기다 담갔다 빼시면 돼.
아, 그렇게 해요?
과산화수소는 한 200배 이상이니까 그 이상으로 타셔가지고
아, 이게 농약
핀도 그렇게 하시고 전체 다 그냥 코트, 화분, 핀 다 빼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좀 과하게 진하게 타셔도 문제는 없어요.
이게 농약방에서 하나 사오긴 사왔는데 뭐 킬레이트인가 뭐
네? 그건 아니고 과산화수소, 락스 그런 계통으로.
락스, 락스, 유한 락스.
식자재 마트 가면은 몇천 원밖에 안 해요. 10리터짜리. 그거 한 두 통 사다가, 예, 그거 한 500리터 통에다가 두 개 다 부으세요.
아, 락스.
그러니까 넣었다 빼세요.
제일 싸요.
500이 몇 리터 뭐예요?
두 통 부어요. 10리터짜리 두 통, 10,000원밖에 안 합니다. 그래도.
10리터짜리.
예. 그게 제일 싸요.
아, 뭐 그것도 헹궜다만 빼란 얘기.
그렇죠. 세척 먼저 한 다음에 핀까지 다.
예.
지금 저온 처리를 할 때 11호로 했을 때 그러면 밖에서 화분화 진행 속도하고 11호에서 화분화 진행 속도하고 어느 정도 차이가 나요?
네. 일단은 온도가 낮을수록 좋은데 아까 저온 처리 이제 저장 온도 봤는데 15도 정도에서 내부에 뒀을 때, 저장고에 뒀을 때 훨씬 빠르죠.
이게 어느 정도 속도 차이?
시간 개념이 예를 들면은 설향 같은 경우에는 150시간 정도 예를 들면은 그 시간만 채우면 되니까. 근데 밖에다 뒀을 때는 야간에, 낮에는 온도가 안 떨어지잖아요. 그럼 저녁 시간만 챙기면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10일 걸릴 거를 5일 만에 끝낸다든가 그럴 수 있는 거죠. 24시간씩 플러스 플러스 되는 거니까 그렇게 되면은 화분화가 어느 정도 진행난 일주일만 넣어놔도 100시간이 넘잖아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한 이틀 정도 되면은 밖에서 화분화 진행 상황이 한 일주일 정도
그렇죠. 예, 예. 그래도 보통 3, 4일만 넣었다가 정식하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그 많은 걸 언제 넣었다 뺐다 할 거예요?
아니 1, 2주만 해가지고.
<laughs> 가능합니다. 한 동 정도는. 예. 자, 마쳤고요. 또 궁금하신 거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애쓰셨습니다.